영예로운 이름이나 많은 이익은 사람이 누구나 바라는 것이지만 고인이 말씀하기를 구한다 하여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요 버리려 하여도 또한 면할 수 없다 하였다. 버리려 하여도 면할 수 없다 한 이 한 말씀이 참으로 깊고 오묘하다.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반드시 깊이 믿고 골똘히 생각해 보아야 한다. 대개 구하려 하여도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한 말씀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버리려 하여도 면할 수 없다 한 말씀은 누가 쉽게 이해하겠는가? 만약 면할 수 없는 줄 알면 어찌 구하려 애쓰며 또한 구하다가 얻지 못하면 언짢아 하고 얻고 나서는 기뻐 날뛰는 일이 있겠는가? 만약 면할 수 없는 줄 알면 무엇을 기뻐하며 또한 자신이 얻으면 기뻐하고 남이 얻으면 시기하겠는가? 만약 면할 수 없는 줄 알면 무엇을 꺼려 하겠는가? 모두 숙생의 인연으로 그렇게 되는 것인 줄 알고 일체 바깥 경계가 허공과 같은 것인 줄 깨달아 이기고 지고 영리하고 둔한 것에 마음이 담박하리라. 그러므로 이 말씀이 깊고 오묘한 줄 알 수 있는 것이다. 연지대사.